이천이십오 kbo 올스타 베스트 십이 삼성의 작은 거인 김성윤은 없었습니다. 타율 영 점 삼오팔, 출루율 영 점 사사이, 오피에스 영 점 구사사, 리그 타율 출루율 일 위, 오피에스 삼 위. 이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요? 그런데 팬 투표 오 위, 베스트 십이엔 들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선수들은 달랐습니다. 선수단 투표에서 백십구 표, 구자욱과 레이예스에 이어 외야수 삼 위. 선수들이 인정한 리그 최고의 리드오프. 시즌 초 백업으로 시작했지만 부상 틈을 타 기회를 잡고 타격으로 증명해낸 작은 거인. 감독 추천 선수 발표는 아직 남았습니다. 팬 투표는 놓쳤지만 성적과 존재감은 절대 뒤처지지 않습니다. 김성윤, 올스타전에서 볼 수 있을까요? 김성윤 선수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세요.